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성전은 어떻게 많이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에 이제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음향 시설이 아직 덜 돼서 반주기가 좀 나오지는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듣고 많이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요셉이라는 인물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요셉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꿈꾸는 자 요셉이라는 어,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다라고 얘기하듯이, 자, 요셉 하면은 우리가 꿈꾸는 자, 그래서 어려서부터 꾸었던 그 꿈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국무총리까지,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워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요셉을 바라보면서 아, 정말로 보잘것없고 정말로 막내였던 그가 애굽이라는 그 이방 나라, 자, 그곳의 강령, 강대국이었죠. 그 나라의 국무총리로 세워지기까지, 자, 많은 사람들이 그 국무총리로 세워지는, 자, 그 모습을 바라만 보아지 이 요셉이 그 국무총리가 되기까지의 과정, 과정을 되게 생각하지 않는, 자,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우리 흔히 요셉과 같이 되고 싶다, 우리도 꿈꾸는 자, 내가 꿈꾸는 대로 되고 싶다 하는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겠다라는 그런 많은, 어, 포부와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고, 어, 빠뜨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요셉이 그 과정까지, 국무총리라는 그 직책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정말로 닮고 싶다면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도 우리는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자, 이 여러 가지 시련과 시험을 자, 어떻게 이기게 되었을까? 자, 이 요셉은 어떻게 그 모든 시련을 거쳐내고 그 국무총리로 세워지기까지 자, 어떤, 어, 것을 추구하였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신앙이 굳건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요셉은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고난과 역경 중에서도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고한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자, 그가 끝까지 자, 그 자리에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어, 요셉의 삶을 보면은 자, 형들에게 미움과 시기를 당하고 자, 이제 애굽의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근데 그곳에서도 또한 여러 가지 자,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그 유혹을 통하여서 자, 자신은 죄를 범한 것이 없는데 자, 억울하게 자, 이게 감옥에 누명을 씌워서 이제 감옥 옥살이를 하게 되죠.
자, 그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들려지는 말씀 속에는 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자, 그 말씀을 반복해서 우리는 듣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저희 나와 있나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감축하사
그의 손에 맡긴 모든 것을 무엇이든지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아멘. 그 외에도 삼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자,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삼십구 장 일 절 쭉 보시, 어, 이제 이 절 말씀에 보시면은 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 하나님 하면은 자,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라고 우리가 어, 질문을 하고 질문을 받을 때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하면은 고개부터 쭉 들죠. 마치 하늘에, 그죠? 높은 곳에 하나님이 계실 것만 같은, 그죠? 그런 생각에 하나님 하면은 우리는 멀리 하늘을 바라보면서 자, 하나님을 생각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여러분 좌우의 옆에 한번 바라보십시오. 좌우에 누가 있죠? <laughs> 장로님이 계시고 집사님이 계시고 권사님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 내 바로 옆자리에 지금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 하면은 왠지 하늘에 있을 것 같고 우주에 있을 것 같고 멀리 있는 것만 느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은 멀리 계셔서, 그죠? 마치 자, 안 들리는 것처럼 자, 우리가 어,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찾는 자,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물론 간절함에 우리가 부르짖는 것도 있지만은 자, 그와 같이 자, 하나님께서는 멀게만 느껴지지만 자, 실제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바로 옆에 가장 가까운 곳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자, 그러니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겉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께서 혼자 사역을 하신 것 같지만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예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과 내 방법과 자, 내가 일하는 것 같지만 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면은 자, 어떻습니까? 자, 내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이 곧 내 생각과 같이 되어 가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는 이 요셉을 통하여서 살펴볼 것은 자, 하나님께서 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자, 그가 하나님을 먼저 찾고 어, 했다는 말씀도 뭐 부분도 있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그 말씀이 더 많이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 요셉을 선택하시고 요셉에게 어, 그 모든 일생을 자, 지켜보고 계셨음을 우리 말씀 통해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어, 떠나거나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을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자, 우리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어, 많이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구약에서는 특별한 선지자들, 특별한 아브라함 혹은 이삭, 야곱, 그리고 뭐 모세, 요셉 등등 자, 특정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에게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가 어, 착각, 어, 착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그 당시에는 그렇게 역사를 하셨지만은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신앙이 있는 사람은 어떤 시련과 어떤 시험과 어떤 환난 속에서도 자, 우리는 굳건하게 이겨낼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억울하게 누명살이를 하는 이 요셉은 자, 자신이 결코 그 장군의 아내를 범한 적이 없습니다라고 끝까지 자, 항소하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 그 억울함을 어, 뒤집어 쓴 채 그 감옥에 순순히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삶을 통하여 바라보면 그 사람이 정말로 절망적이고 정말로 멸망당하고 정말로 실패한 인생으로 우리가 보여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그 감옥에서 만난 사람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그가 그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바꿔가시는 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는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요셉의 그 모든 여정 속에서 자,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자, 그를 떠나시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 이삭과 야곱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 선지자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늘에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말씀이 있었죠. 바로 세상의 끝날까지 내가 너와 너희와 어떻게 한다고요? 함께 하리라라고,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한 약속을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가까이 있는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어, 요셉이 그 시련과 시험을 이길 수 있었던 자, 그 비결 중에 하나는 사랑과 용서의 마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은 자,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은 자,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라고 하면서 내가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로마서의 말씀은 자, 신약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훨씬 전에, 자, 훨씬 전에 이 요셉의 구약 시대에 이미 요셉은 어떻습니까? 자, 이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그가 자, 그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사랑으로 자, 그들의 어, 죄들을 덮어줄 수 있는 자, 그 모습을 우리는 말씀 통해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 우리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 나타나죠. 우리 같이 한번 아니, 아니 다시 띄워드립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 장 십구 절에 이십일 절입니다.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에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람은 내가 당하면은 어떤 마음을 갖기 쉽습니까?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 혹은 복수로 하는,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인간 안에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 심판하시는 것, 자, 나는 결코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나는 복수해서도 안 되고 복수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을 이 요셉은 자기의 스스로가 인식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옵소서 형제들에게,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신합니까? 이 말씀 속에는 자, 나는 하나님과 같이 심판하는 자가 아닙니다라고 자, 자신을 낮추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심판자는 한 분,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에게 재판자는, 재판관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재판관이 되시고 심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비록 이 요셉의 삶 가운데는 억울하고 누명을 씌우기도 하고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과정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을 이 요셉은 고백하는 그 장면을 우리 말씀 통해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랑과 용서, 자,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용서를 자, 우리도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자, 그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어려서부터 부모에게 사랑을 많이 듬뿍 받고 자란 자녀는 자, 성인, 자라서 성인이 되어서도 똑같이 남들에게 그 사랑을 내가 받은 만큼 베풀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그 사랑을 받은 이 요셉은 자, 그 형들을 용서하고, 자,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심판자가 아닙니다. 나는 재판관이 아닙니다. 자, 나도 자, 하나님께서 자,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자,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이 형들을 용서하면서 자, 그것을 이루어가는 자, 그 모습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그가 이와 같이 자, 이런 시련과 이런 일들을 겪을 수 있었던, 어, 꺾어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 그는 유혹을 물리치는 결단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받을 자리에는 아예 가지를 말고 자, 그것을 멀리하는, 피하는 자, 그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유혹을 해왔죠. 자, 아무도 보이지 않으니까 이 어, 외모가 준수했던 이 요셉에게 다가왔을 때에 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라고 하면서 그 자리를 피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죠. 자, 뭐, 어, 나, 나이트클럽 같이 뭐 춤을 추는 그런 공간에서도 뭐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자, 나는 그곳에서도 얼마든지 예배할 수 있다. 물론 어, 여러 가지 신학적인 뭐 사상 문제는 있겠죠. 그런데 자, 그것은 내가 그런 환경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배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은 자, 이 요셉과 같이 자, 죄를 짓거나 혹은 죄의 유혹을 내가 뿌리칠 수 없다라면은 차라리 그 자리에 아예 피하여서 도망가서 멀리해서 자, 죄를 어, 멀리하는 자, 유혹을 물리치는 그런 결단을 이 요셉은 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흔히 그런 말 많이 하죠. 뭐 술을 예를 들어서 먹는다고 하면은 술자리를 가면은 자, 우리 어, 저도 과거에 그랬습니다. 회, 학, 회사 같은 데서 이제 회식을 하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 회사 전체 단체 전체 회식인데 그럼 갑니다. 그러면 흔히 거기서 그런 말 많이 합니다. 아, 나는 뭐 가서 뭐 안주나 먹어야지 뭐 이렇게 하면은 어, 술 드시는 분들은 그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그죠? 안주만 막 먹고 술 안 먹으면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자, 술자리에 아예 가지도 않고 참석하지도 않는 것이 자, 훨씬 더 자, 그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자, 그 자리를 박차고 자, 이 성경의 말씀에 가면은 그 옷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어, 제대로 차려입지 못하고 금방 급하게 그 자리를 또 회피하는 자, 그 모습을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편에도 나타나지만은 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교만한 자리에 어떻게 한다고요? 앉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 있다라면은 아니야, 나는 이 속에서도 나 혼자 살아남을 수 있어. 나는 이 속에서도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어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자, 그 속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그 죄의 유혹을 받느니 차라리 그 자리를 떠나서 자, 그 죄를 멀리하겠다라는 자, 그 결단이 이 요셉에게는 있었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도 내가 아무리 신앙이 좋고 내가 주님을 정말로 신실하게 믿는다 하더라도 이 죄의 환경에 놓여있다라면은 우리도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물들어갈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내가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이 요셉에게는 기도하는 그 생활, 삶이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 요셉이 하나님 앞에 구하였다, 기도하였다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온 구절은 없지만, 자, 우리는 그가 하나님을 찾다, 찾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가 애굽의 자, 그 바로왕의 그 꿈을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죠. 자, 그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라고 하면서 자, 하나님 앞에 그 꿈에 대한 자, 해석을 물어봤고, 자, 그렇게 자, 응답을 통하여서 자, 그가 그 꿈을 해석을 해주면서 그가 국무총리로 세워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 통해 살펴봤습니다. 그 외에도 자, 이 성경 말씀을 쭉 살펴보면은 자, 이, 어, 요셉도 자, 우리가 봤을 때 그 모든 억울함만 어, 당하고 정말로 어, 국무총리까지 세워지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지만은, 자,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요셉도 자, 회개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어, 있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은 자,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하였더니 그가 그들의 과실을 아비에게 고하였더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형들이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을 이 막내였던 이, 어, 이 요셉이 어때요? 그 모습을 보고 아빠에게, 아버지에게 가서 쉽게 오늘날 말하면 고자질을 한 거예요. 그죠? 고자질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도 어떻게 보면은 어, 조금은 잘난 체하고 뭐 고자질도 하는 그런 교만한 어, 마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꿈꾸는 이야기, 그죠? 자기가 꿨던 그 꿈의 이야기를 굳이 형들에게 그 꿈의 이야기를 해서 자, 미움을 왜 사게 했을까? 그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무지해서 그럴 수도 있고, 혹은 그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아, 나가 이런 꿈을 꿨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보면 자랑하듯이 형들 앞에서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던 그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요셉이 이러한 시련과 이런 고난을 통하여서 그도 자, 보이지 않는 그런 깨어지고 부스러지는 자, 그런 시험과 시련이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그 기도 생활이 계속해서 이어져 왔음을 우리는 말씀 통해 짐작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 말씀처럼 자, 늘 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이 있지 않고서는 이와 같은 어, 어려움이 어, 찾아올 때에, 시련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없음을 우리는 인정하면서 더더욱 하나님께 의지하며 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시편에도 말씀하셨죠. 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지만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킨다라고 이 시편 백십구 편에 육십칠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난 당하기 전에는 아무도 자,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쓰실 만한 그릇이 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성경 말씀에 쭉 보시면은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지만 그 모든 인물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처음에 그가 하나님께서 너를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할 때에 가장 먼저 하는 반응은 주님, 나는 아닙니다. 나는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어떤 애들은 나는 입술이 부족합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아뢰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그 부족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기도 하고 어떻게는 그 부족함을 사용하셔서 자, 강함으로 바꾸어 가시는 자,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말씀 통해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도 어떻습니까? 자, 사십 년 동안 고난을 받고 어, 어, 왕족에 있었지만 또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또 광야에서 보내고 그러고 나서 팔십 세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쓰임을 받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날의 현실로 생각해 보면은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사십 세, 어, 팔십 세에 하나님께서 나를 쓰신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동안에 당하는 그 모든 고난들이 자, 해석이 되지 않죠. 왜 이런 일들이 생길까? 왜 이런 어려움들이 생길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는 어떻습니까? 그 긴 시간 동안에 자, 그 과정을 거쳐서 그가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탈출하는, 애굽에서 나올 수 있고 인도할 수 있는 참된 지도자로 세워지기까지의 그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는 이 요셉처럼 자, 요셉 하면은 꿈꾸는 자 요셉만을 떠올리면서 혹은 자, 그 국무총리가 되었다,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라는 그 영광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자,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구나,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자, 아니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과 같이 임마누엘이라고 하잖아요. 임마누엘의 뜻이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어, 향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날 교회 보면은 목회자도 있고 뭐 평신도도 있고 여러 다양한 어, 교인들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어, 쓰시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그죠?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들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교회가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부르시고 이곳에서 만나게 하시고 이곳에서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하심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이 우리는 이 요셉과 같이 자, 내가 어떤 것을 어떤 고난과 시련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굳건한 신앙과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자, 우리는 어떤 시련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을 정말로 가장 가까이서 우리 경험하며 체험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부족하지만 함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요셉하면 꿈꾸는 자 요셉만을 떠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은 국무총리가 되는 그 영광만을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시련도 당하고 그 모든 환경을 아버지 거쳐서 아버지 그 자리에 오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도 아버지의 그 영광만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가신 줄로 믿습니다. 늘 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정말로 가까이 하면서 늘 내 곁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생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